요즘 핫템 다이소 별담요 저도 구해왔습니다. 어제 다이소에 별담요를 사러 가서 담요 코너를 샅샅이 뒤지고 있었는데 없는 거예요. 백궁이 같은 어린 친구도 부모님이랑 함께 와서 별 모양 있는 담요를 사서 책상에 깔아야 한다며 엄청 찾고 있었어요. 아, 저 친구도 나와 같은 담요를 사러 왔군 생각하고 있었는데 담요 코너 바닥에 아직 뜯어서 진열하지 않은 새 박스가 3개 있었거든요. 부드러운 패턴 담요 핑크라고 써져 있는데 저는 핑크만 보고도 아, 이게 별담요구나 싶더라고요. 직원분을 찾아서 이 박스 좀 뜯어주세요 해서 열었더니 정말 별담요가 있었어요. 제가 바로 집어들자 별담요를 찾던 꼬마도 이거라며 바로 집어들고 갔습니다. 혹시 어제 저와 같이 별담요 득템한 친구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백궁이들에게 사인해줄 예쁜 떡매도 사려고 봤는데 마땅한 게 없어서 화이트보드를 사왔습니다. 조만간 화이트보드 팬사인회 라이브 영상에서 만나요.